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영. 로마서 8장 19절부터 23절 말씀이거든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놀라운 진리를 루터가 발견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걸 알려지게 되면서 이제 개신교가 생겨났잖아요. 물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성경에 있죠. 그래서 성경에 있는 그 구원의 복음을 루터가 발견했고 본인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받은 그런 체험 안에서 이제 개신교가 시작이 됐는데, 그러면 우리가 뭐를 기준으로 신앙생활 할 것이냐? 성경 가지고 해야 된다. 그렇고 정말 이제는 우리가 믿음이 중요하다, 그것까지 배웠거든요. 그런데 이 구원론이 미완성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다 끝난 줄 알죠? 그러질 않아요. 우리의 이 구원이 언제 끝나냐? 몸이 부활을 해야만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한마디로 죄사함을 받고 거룩게 되고 의롭게 됐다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완성이라고 그랬어요? 언약이라고 그랬어요? 언약입니다. 언약. 근데 언약인데 하나님이 미리서 그것을 우리 안에 성취되는 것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땡겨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를 다 씻은 다음에 깨끗게 하고 성령을 주셔서 이제 성령을 주셔서 이제 우리가 믿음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의 자녀로서 마지막까지 이기는 자가 딱 되었을 때 몸을 씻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을 시키세요. 그럴 때 우리의 구속이 끝나는 거예요. 로마서에 참 독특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신약 서신을 보면 다 인간 이야기예요. 만물 이야기가 없어요. 거의. 근데 바울 서신 몇 군데 만물에 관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에베소서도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이의 충만이다, 그런 표현을 쓰고, 오늘 같은 경우는 피조물이 탄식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기서 피조물은 인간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을 말하거든요. 로마서 8장 19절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 것이다. 여러분, 이 우주에 있는 이 별과 그리고 이 달과 해들, 그 다음에 이 공기와 물과 또 이게 산에 있는 그리고 식물과 동물들, 이 피조물들이 누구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누가 됐죠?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들의 신분이 됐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걸 말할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지상에 등장한 걸 말할까요?
그게 천년왕국이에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언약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언약. 예. 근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제 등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등장한다는 이야기는 이 지구와 우주에 누가 쫓겨난다? 사단과 악한 영들이 다 무저갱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게 될 때 피조물들이 해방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정말 놀랍도록 이 피조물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이 와요. 그게 바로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호적에 올라가 가지고 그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훈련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8장 20절 21절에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한 거는, 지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했잖아요. 죽음에게. 그리고 수많은 고통 가운데, 더러움 가운데 이 피조물이 굴복을 해야 지금 탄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런 거야. 자, 피조물이 이렇게 허무한 데 굴복한 건 누구 때문에 그런 거죠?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온 순간 우리가 통치해야 될 이 피조 세계가 완전히 사단과 악한 영의 손아귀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피조물이 지금 탄식하면서 허무한 데 굴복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바라는 건 뭐예요? 이제 그들이 이제 이 피조물로서 자신들로 썩어지고 자신도 이 탄식을 하고 있는 데서 해방돼 가지고 우리도 똑같이 누구의 영광의 자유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자유의 영광의 자유에 들어가듯이 이 피조물도 새 창조 세계에 들어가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참 까마득한 옛날인데 내가 성령 세례 받았을 때 유전도사님이란 분을 만났어. 근데 그분은 뭐냐, 성령 충만할 때 이 개나리하고 대화를 해요. 이게 철쭉하고. 그때 제가 알았던 신목사님도 예를 들면 이게 물고기하고 대화를 하고, 근데 하나님이 그걸 개하고 대화하고, 근데 그거를 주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잠깐 보여준 거야. 이 말씀을 우리에게 확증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충만해지면요, 이런 피조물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 단적인 예가 우리가 누구하고 대화를 하죠?
천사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귀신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천사하고 귀신하고 대화를 하는데 나무하고 대화 못 하겠어요? 사자하고, 예, 물고기하고 다 대화를 해요. 내가 이거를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 아니에요. 여러분 에덴 동산의 아담은 동물과 식물과 대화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거기 보면 이름을 붙여주더라 그런 거예요. 대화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 능력을 인간이 죄를 짓고 인간이 사망이 오면서 그 능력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우리 영이 살아나면 잠깐 하나님이 신비하게 그 체험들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조물이 지금 굴복해가지고 지금 속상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이 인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해와 달과 이 별, 이 하늘과 땅에 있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식물, 동물 모두를 해방하는 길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해방이 식물이나 동물이나 해와 달이 투쟁해가고 되는 게 아니야. 그들이 뭐 이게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를 짓밟을 해야지? 사단과 악한 영들을. 그러므로 주님이 오셔서 이 피조세계를 해방하신다, 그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8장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피조물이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대요. 내가 이런 피조물의 음성을 들은 적은 없지만 성령 세례 받을 때 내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 사가랴와 그의 아내 누구죠? 사가랴, 엘리사벳. 그때 샤가랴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지 않은 것 때문에 벙어리가 됐잖아요. 저도 성령 세례할 때 그 장면이 뛰어나서 내가 그렇게 천사한테 그랬거든요. 내 입을 봉해달라고. 그랬더니 내 입이 봉해졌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얼마나 이 입의 무게가 그게 무거운지 나 처음 알았어. 이게 천근만근한 이게 쇳덩어리가 딱 덮고 있는 거야. 이게 완전히 이러다 나 영원히 저기 벙어리가 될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도저히 안 되다 지가 떠올라서 같이 성령 받았던 군종을 찾아간 거야. 군종이 이제 저 산 정상에서 새벽 내내 이제 보초를 서고 그를 쫓아가니까 이제 군종이 저기서 오는 거야. 내가 뛰어가니까 딱 그 친구도 성령이 임해가지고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을 음성을 들은 거야. 고병장이 무슨 은혜를 받았지? 내가 가서 그러니까 주여 무슨 뜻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면서 이제 같이 둘 다 총 메고 이제 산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야. 이제 왜? 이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 그때 이제 풀어졌는데 주님이 그때 뭐를 풀어줬냐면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과 찬양 소리가 우주 끝까지 간다는 거야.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그걸 듣고 있다는 거야. 그것을 어떻게 깨달았냐? 거기 포병부대니까 엄청나게 한 10m 넘은 그 안테나가 있거든요. 이게 내가 물리학을 했기 때문에 안테나를 보는 순간 아, 전파가 퍼져나가는데 주님의 복음이 온 우주 가운데 퍼져가는 것이 환상 가운데 보이는 거야. 아, 그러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입이 터져본 거야 그냥. 내가 그러면서 내가 저 말을 믿은 거야. 지금 우리가 이 피조물 가운데 우리가 전하는 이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와 찬양을 듣고 있어요. 근데 이건 내가 말한 거 아니야. 수많은 식물학자들이 여러분 그 식물원에다 뭐를 틀어놨더니, 예, 클래식을 틀어놨더니 잘 자라더란 거야. 그리고 양계장에 뭐를 닭이 있는데 거기다 클래식을 틀고 했더니 알을 잘 낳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피조물도 뭐를 안다? 인간의 말을 알아요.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야. 그런데 복음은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조물들이 지금 한마디로 탄식하면서 이 사망과 이 더러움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를 기다리냐? 빨리 하나님의 아들들이 등장하기를 원한다는 거 믿으십니까? 왜 오늘날 이 지구가 이렇게 난리가 났나요? 이 죄인된 인간들이 자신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자연을 어때요? 훼손하게 되고 난개발을 하고 수많은 중금속을 쓰고 그냥 버리니까 그것이 흘러가서 이 자연이 훼손되고 오염됐다 그랬잖아요. 다른 말로 말하면 누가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반역을 하는 거예요? 피조물이. 한마디로 인간을 향해 항거한 것이 우리말 하면 오염이야. 그것이 오늘날 환경 한마디로 파괴고, 그래서 그걸 복수를 해가지고 오늘날 이상난동과 한파와 지진과 해일과 그 모든 것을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고. 근데 이게 언제 끝나냐? 여러분, 주님 재림하실 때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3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그 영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나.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어디를 구원받은 거죠? 영, 또 혼, 또 마음.
우리가 흔히들 말하면 내 영, 믿음, 마음, 양심, 이성이 여러분 구속받은 거예요. 몸은 구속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간이 어때요? 죽으면 이 몸, 흙이 전부 뭐래? 흙으로 가요, 몸이. 구속을 못 받았어요. 근데 오늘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잘못된 구원론을 가진 사람들은 영혼 몸 모두가 구원받아서 끝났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해요? 오만한 생각을 하고 육신적인 생각을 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요. 그러면 결국은 그거 어때요? 패배한 자가 되어 지옥 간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구원이 완성된 게 아니에요. 구원의 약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켜야 돼요. 그 약속을 지키는 건 내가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뭐 아니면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회개하든지 뭐예요? 거룩하게 살든지. 거룩하게 살든지 회개를 해야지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어서 몸의 구속을 받아요. 그러면 몸의 구속을 받은 최초의 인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죄가 없어도 우리 죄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시신이 된 거예요, 시체가. 근데 그 시체가 다시 부활을 했어요, 첫 번째로. 예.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로 몸이 부활한 사람이 있다 그랬죠. 요한계시록 14장 예. 3절부터 4절에 보면 명확히 나와요. 자, 보십사. 같이 읽겠습니다. 3절만 먼저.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자, 우리가 죽으면 우리 몸이 어디로 가요? 땅으로 가죠. 우리의 영혼만 천국으로 가요. 그러면 부활한다는 이야기는 천국에 있는 내 영혼하고 무엇이 랑데부를 해요? 땅에 있는 흙하고, 이 한마디로 말해서 내 영혼이 랑데부를 하는 거예요, 저게. 그게 땅에서 속량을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게 첫째 부활한 사람들이 그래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먼저 이 땅으로부터 몸을 입을 수 있을까요? 정확히 말하면 이 땅에서 몸으로 어떤 사람? 이 땅에서 자기 몸으로 거룩하게 산 사람, 이 땅에서 자기 몸으로 선을 행한 사람, 이 땅에서 자기 몸으로 신령하게 산 사람이 주님 오실 때 먼저 땅으로부터 자기 몸을 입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몸으로 죄 지시면 안 돼요. 몸으로 악한 짓 하면 안 돼요. 몸으로 여러분 더러운 짓 하게 되면 첫째 부활하지 못해요. 왜냐? 여러분이 몸을 더럽혔기 때문에, 흙을 더럽혔기 때문에 주님 재림하실 때 여러분은 먼저 부활 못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크리스찬이 왜 몸으로 거룩해야 될 이유의 명확한 근거예요.
이 땅에서 여러분 흙으로 된 몸으로 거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 진실하게 살아야만 주님 재림할 때 그 사람의 영혼이 가장 먼저 흙을 받아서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논리적인 줄 아세요? 14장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래서 이들을 첫째 부활하는 거예요. 첫 번째 흙으로부터 몸을 받아서 부활한 사람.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여러분 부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다 없애버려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 때 애따하고 몸을 주세요. 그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둘째 부활한 사람들이에요. 그때는 이제 몸이 어때요? 새 하늘과 새 땅이 됐기 때문에 새 땅을 주님께서 그 영혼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부끄러운 구원, 의인의 구원, 둘째 부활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인 거 믿으십니까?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으로 믿고 의롭다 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몸의 행실로 거룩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이 어때요? 첫째 부활한다니까요. 몸으로 여러분 거룩한 삶을 못 살면 절대로 여러분 첫째 부활할 수가 없어요. 예. 은사를 받아도 안 돼요. 능력을 받아도 안 되고 위대한 일을 해도 여러분 첫째 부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살아생전에 여러분의 영혼이 깨끗해서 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자만이 주님이 훗날 흙 가운데서 먼저 구속을 받아서 여러분 신령한 몸을 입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24절 25절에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리자. 우리가 이 땅에서 보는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진다는 거야. 실은 여러분 돈, 명예, 권력, 부귀, 영화, 여러분 아우디 자동차, 기가 막힌 여러분 핸드폰, 아이폰 다 없어져요. 그거는 소망이 아니야. 영원한 것, 주님 안에서 우리가 신령하게 부활하기를 원하는 것, 그리고 영생으로 부활하는 것, 그거를 우리가 바라고 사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교회 개척에서 30년 가까이 이기는 자가 되라는데, 여러분은 삶 속에 여러분 이기는 자는 별로 관심 없어. 나는 이겼다고 착각하고 사는 거야. 밤날 패배하면서.
로마서 8장 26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이와 같이 그 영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그 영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니라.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이 육신으로 살면 안에서 그 영이 브레이크를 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도 모르는 기도가 터져나와요. 여러분 기분 좋게 죄 짓는 사람, 그거 위험한 거예요. 죄를 지면 찜찜한 사람, 이거는 괜찮은 사람이야. 죄 지려고 하면 벌써 가슴이 벌렁벌렁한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죄 지려고 하는 순간 그냥 에이 하면서 쫓아낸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고, 선만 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제 이기는 자의 반열에 들어간 거고, 어떻게 하면 선을 행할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어떻게 하면 기도를 할까? 어떻게 하면 남을 도와줄까? 우리 안에는 그 영이 탄식하면서 우리를 간구한다니까요. 그 영이 우리를 위해서. 이거 경험해 보셨어요? 별로 안 해보셨죠? 이거 언제 여러분 이거 일어난 줄 아세요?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나는 육신대로 살고 있는 거야. 이게 안에서 첨예하게 갈등할 때 저것이 경험이 돼요. 왜? 그러잖아요. 우리의 연약함을 돈다 그랬잖아요. 내가 거룩하게 살고 영적으로 살고 싶고, 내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싶고, 내가 정말 하나님한테 쓰임받고 싶은데 연약해. 함량 미달이야. 부족해. 날마다 넘어져. 날마다 내가 깨져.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것과 내가 실제로 행한 것 사이에 엄청난 갭이 생기잖아요. 그때 영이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예. 근데 내가 지금 잘 살고 있어. 나는 거룩하게 살고 있는 거야. 나같이 사는 사람 나와봐라 그래. 나는 정말 믿음이 있어. 그럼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데, 어? 나는 자퇴하면서 지금 열심히 학원 다니는데, 어? 나는 예를 들면 무슨 대학을 나와서 내 월급이 한 달에 몇백만 원인데, 그리고 나는 매주일 큐티하는데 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저런 걸 못 경험해요. 왜? 자기가 연약한 게 아니야. 자기가 잘났어. 잘난 사람은 저거 경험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그 거룩함과 온전함과 신령함과 그리고 주님이 원하는 선함을 향하는데 내가 거기에 못 산다니까. 연약하다니까. 내가 너무 부족하다니까. 내가 너무 별볼일 없다니까. 그럴 때 그 탄식감 속에서 영이 도와주신다는 거야. 그래서 마음을 살피신 하나님께서 그 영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그 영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제 알겠죠? 엄밀히 말하면 성도에 몇 가지가 있는데, 거룩함을 사모하는 것이 성도의 특징이에요. 어떻게 하면 선하게 살 것인가? 이게 성도야. 어떻게 하면 주님 뜻대로 살 것인가? 어떠면 성경대로 살 건가? 어떠면 천사가 부끄러울 정도로 살 건가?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는 사람이 성도가 될 자격이 있는 거야. 예. 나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나 헌금 잘하고 있어. 나 전도 잘하고 있어. 나 설교 잘하고 있어. 그건 성도 아니야. 왜냐하면 성도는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계속 가는 거거든요. 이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열망이 있냐고요. 정말 선하게 살고자 하는 열망이 있냐? 나는 첫째 부활에 가고 싶은 열망이 있냐? 나는 정말 성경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있냐? 나는 정말 진실한 사람이 되고 싶은 열망이 있냐? 그런데 현실적으로 나는 지금 거룩하게 사냐 이거지. 나는 선하게 살고 있냐 이거지. 나는 성경 말씀 그대로 행하느냐 이거지. 나는 말한 걸 실천하고 있냐? 안 그렇다. 이 갭이 있는 거, 이게 정상적인 거야. 이게 처음에는 정상적이에요. 이게 없다. 그러면 여러분 육신적인 거야. 이유 불문하고 육신적인 거예요. 이유 불문하고 육신적이라니까. 왜? 거룩함이 없는 거야 나한테. 그러니 갈등이 없어. 선하게 살고 하는 열정이 없으니까 갈등이 없어. 성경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없으니까 갈등이 없지. 그렇게 돼 있다니까 여러분. 제가 43년째 이게 이 제2복음, 그야말로 첫째 부활 임마누엘 이기는 자의 복음을 전하고 그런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데 별로 없더라고. 자기는 신앙생활 잘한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어. 밑바닥에 있는 사람도 잘 살고 있다고 그러고 사회적으로 유명한 목사도 잘 살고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영이 여러분 안에 탄식하고 영이 여러분을 도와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뭐를 놓고 기도하냐? 내가 이야기했죠. 주님, 나는 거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진짜 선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열심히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성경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정말 충성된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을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무슨 고백을 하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거룩하게 못 살았어. 그것 하나씩 생각나는 거, 악한 짓 한 거 생각나면 회개하고, 성경 어긴 거 회개하고, 그 다음에 내 멋대로 산 거 회개하고, 그리고 제가 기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